자, 오늘 허서현 선수 격합니다. 예전에 허서현은 이더라 라고 말하는 듯이 굉장히 과격하게 두어가는데요.
30초. 하나, 둘,
하지만 지금 헤이자자 선수가 지금 중앙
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쪽에서 적절하게 응수를 하면서 이쪽 공격은 제가 볼 때는 흑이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흑이 지금 이렇게 한 점을 주면서 공격을 가게 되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애초에 여기 갖다 붙인 수로 어차피 끊어가지 못할 바에는 그냥 여기를 갖다 붙이고 쭉 밀어서 공격을 갔다면 지금 백돌이 안에서 이 정도의 안형이 생기지 않고요.
네.
또 하나는 이쪽 부분에서 지금 이렇게 눌림을 당했는데 그런 상황이라면 여기를 둘 때 흑은 항상 나갈 수 있고 앞서 말씀드린 이쪽 있는 걸 통해서 우변의 뒷맛을 노릴 수가 있었죠. 근데 이 모든 것이 지금은 좀 통하지 않게 되었기 때문에 여기서의 끊어가는 수법은 헤이자자 선수가 뭐 그다지 마음에 들진 않았습니다만 그 이후의 공격은 허서현 선수의 지금 실패로 가고 있습니다.
네. 한 점을 따냈고 따낸 근처에 또 백의 궁도가 보이기 때문에 사는 데는 어렵지 않아 보이는데요.
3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백은 뭐 쉽게 살아있는 건 맞습니다. 여기를 두고 받을 때 이런 데를 가면 그냥 뭐 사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네.
이 바둑의 포인트는 백이 살았을 때 우변 쪽의 백 모양에서 허서현 선수가 이 세 점을 준동시켜서 수를 낼 수 있느냐 없느냐, 그 싸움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싸움이 이 바둑의 모든 것을 결정짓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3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 헤이자자 선수가 한 수를 더 떠서 여기를 우지끈 끊으면서 흑의 약점을 노리면서 살기 위해 지금 실전에 찌르는 수를 선택을 했습니다.
네, 반격을 위해서 정리를 하고요. 역시 이 수도 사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젠 슬슬 우변을 바라봐야겠습니다.
30초. 하나, 둘, 셋,
근데 지금 여기를 정리를 하면서 사실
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흑돌이 이런 데 오게 된다면 가장 좋은 그림이었는데요. 지금은 그 정도의 어떤 결정이 지어지질 않았기 때문에 흑이 살게 된다고 하더라도 아직은 여기 끊는 단점, 뭐 이런 쌍레이비 선수 이런 것은 세점 공격에 좀 도움을 주죠. 그래서 허서현 선수도 우변 쪽으로 당장 살러가는 것을 조금 주춤주춤 하게 됩니다.
네.